안녕하세요. 저는 에데니끄 병아리 조향사 박준혁입니다. 오늘은 MBTI 유형에서 INFP인 분들에게 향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평소에 제 이미지랑 어울리는 향수를 뿌리는 걸 좋아한답니다. 그래야 누군가 나를 떠올릴 때 쉽게 각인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INFP인 분들에게 향수 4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INFP인 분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열정적인 중재자인 INFP인 분들은 내향적이고 또 독립적이고 이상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또 감정에 굉장히 예민하고 예술성이 돋보이는 유형입니다. 감정에 예민해서 사람에게 상처를 잘 받는다고 하는데요. INFP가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상처를 받지 않는 거라고 합니다. 그만큼 상처를 잘 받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 주변의 감정을 잘 캐치해서 사람들을 잘 챙겨주기도 한답니다. 낯가림이 있어서 처음에는 친해지기 어렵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INFP의 본연의 따뜻함과 다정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INFP 유명인들로는 배우인 조승우, 유아인, 또 여자 가수인 선미, 아이유가 있습니다. 정해진 틀에 갇혀있는 걸 싫어하는 유형이라 확실히 예술적 감각이 풍부한 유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예인들 분들 중에서 INFP인 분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남성분들을 위한 향수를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딥티크의 베니스 오드 뚜알렛입니다. 이 향수는 겉모습은 내추럴하고 편안한 이미지지만 내재된 INFP의 신비로움과 또 매력적인 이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향수입니다. 베니스 오드 뚜알렛은 딥티크의 60주년을 기념해서 르그랑투어 컬렉션에서 새롭게 출시된 한정판 향수인데요. 르그랑투어는 딥티크의 창립자 3명이 전세계 도시를 돌며 창작의 영감을 얻었던 여행지에서 후각적 추억을 재현한 컬렉션입니다. 베니스 오드 뚜알렛을 포함해서 총 5개의 제품이 함께 출시되었는데요. 베니스는 트리오가 자주 방문했던 베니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수입니다. 호숫가에 푸른 식물들이 자라나는 텃밭을 떠올리게 한 향수인데요. 새벽녘에 젖어있는 흙내음을 베티버로 표현하고 청피망과 바질의 그린 노트와 신선한 토마토의 향기까지 더해진 향수입니다. 한번 시향해 볼게요.
굉장히 신선한 향이 나요. 정말 쨍한 초록빛의 텃밭에 있는 느낌을 주는데요. 많이 맡아본 그린 계열의 향수이지만 spicy함이 절묘하게 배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spicy한 향취가 이 향수의 매력을 더 상승시켜주는 것 같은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top, middle, base의 향이 크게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꾸준하게 신선하고 fresh함을 가져가고 있어요. 확산력은 보통이고요. 지속력은 4-5시간 정도면은 거의 향이 없어집니다. 사계절 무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7.5mm의 3개의 향수가 묶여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한정판이어서 국내에서는 구매하기 어렵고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해외 배송으로 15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시향, 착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조금 어려우시겠죠? 그래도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진 않으니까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소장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INFP 남성분들에게 추천드릴 향수는 이세이미야케의 로디세이 뿌르옴므입니다. 이 향수는 1994년에 나온 향수라고 하는데요. 이 향수를 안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 향수는 남자 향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섬세하게 다듬어진 향수예요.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INFP인 분들이 뭔가 나 일 되게 잘해! 나 스스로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할 것만 같은 향수입니다. 그렇다고 차가운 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sweet함이 숨어 있습니다. 뭔가 멋진 상사 같은, 저희 회사의 펠리컨 과장님 같은, 저도 한번 뿌리고 너무 좋아서 지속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는 남성의 힘과 감수성을 표현한 동적이고 독창적인 향수입니다. 유자가 메인인 향수인데요. 유자는 가볍지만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향료입니다. 한번 시향해 볼게요. 네, 처음에 뿌리자마자 sweet한 유자와 또 상큼한 만다리 향이 올라와서 확실히 적당하게 달달하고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육두구와 또 계피향이 aromatic한 느낌을 주고요. 베이스 노트에 sandalwood와 엠버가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하지만 유자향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꾸준히 남아서 달달하고 적당한 무게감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줍니다. 유자향이 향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확산력은 꽤 좋았고 지속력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향수도 사계절 내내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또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 6,930엔, 한화로 약 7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적당하고 접근성도 굉장히 쉬운 향수인 것 같아요. 시향할 기회가 있으시면 시향, 착향 모두 꼭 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이번엔 여성분들을 위한 향수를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성분들에게 추천드릴 향수는 2016년도에 출시한 루이비통의 아포제입니다. 저는 INFP의 감정을 캐치하는 능력과 또 주변 사람을 잘 챙기는 모습들이 이 향수에 한없이 부드럽고 다정한 향기와 잘 맞아떨어진다고 느껴졌어요. 아포제는 루이비통의 수석 조향사인 자크 까발리의 작품인데요. 프랑스 언어로 아포제라는 뜻은 절정, 최고점, 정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아포제는 은방울꽃이 메인으로 된 향수인데요. 은방울꽃이 주는 더없이 행복한 감정을 표현한 향수라고 합니다. 한번 시향해 볼게요. 제가 느낄 때 처음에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꽃의 메인인 은방울꽃과 또 자스민, 매그놀리아가 합쳐지면서 더 부드럽고 풍부한 꽃향이 느껴지는데요. 베이스 노트로 가면 과이악우드, sandalwood의 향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은방울꽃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로 만들어줘서 모난 곳이 없이 둥글둥글한 향이라고 느껴지네요. 너무 무겁지도 않고 또 가볍지도 않은 적당한 무게감을 주는 그런 향이었습니다. 데일리로 뿌리기에 굉장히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부드러운 꽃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말수는 적은데 나를 좀 잘 챙겨주는 누나한테 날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 발향력은 보통이고요. 지속력은 6시간 이상입니다. 요즘 같은 봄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공식 사이트 기준 100ml에 40만원입니다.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백화점 같은 데 가셔서 꼭 시향, 착향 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성분들께 추천드릴 향수는 겔랑의 랭스탕트 드 겔랑 오드 퍼퓸입니다. 이 향수는 화사하고 경쾌한 솔라 오리엔탈 계열의 향수입니다. 또 자연스러운 화사함과 아름다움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또 친밀하고 경쾌하면서 관능적인 향입니다. 한번 시향해 볼게요. 처음부터 굉장히 파우더리하고 크리미한 향이 느껴지는데요. Top note에선 베르가못의 상큼함이 살짝 느껴지는 것 같지만 바닐라의 달콤함이 더 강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파우더리한 꽃향이 나기도 합니다. 파우더리한 꽃향만 났다면 흔한 향수로 끝날 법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화이트 허니와 또 바닐라가 달콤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달콤한 바닐라의 친숙한 향 때문에 편안한 잔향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풍부하고 존재감이 있는 향을 자신의 신념이 강한 INFP의 모습을 부각시키고 돋보이게 하는 향수입니다. 그만큼 밀도도 높다고 느껴지고 확산력과 지속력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을이나 겨울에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에 서칭해보니 100ml에 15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매 전 꼭 시향하고 착향 해보시고요. 아마도 바닐라와 또 파우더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실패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INFP 남녀 두 가지씩 총 4가지 향수를 추천해드렸습니다. 남성분들에게 신선한 자연을 담은 딥티크의 베니스 오드 뚜알렛, 시원하고 세련된 느낌의 이세이미야케의 로디세이 뿌리옴므, 여성분들에게 편안한 은방울꽃 메인인 루이비통의 아포제, 또 달달한 바닐라, 파우더리한 관능적인 향인 겔랑의 랭스탕트 드 겔랑 오드 퍼퓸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추천드린 향수는 시향, 착향 기회가 있으시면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MBTI 유형 향수 추천해드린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존재감을 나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해드린 향수들은 100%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른 유형을 가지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